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남양주에서 신당을 하고 있는 애동제자 수선아 씨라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선생님, 오늘의 주제는요.
네.
어, 요즘 되게 사과 방송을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.
정치는 아니죠?
<laughs> 정치는 맞습니다.
안 돼요. 나 무서워, 진짜로. 큰일 나.
괜찮습니다. 제가 큰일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. <laughs>
<laughs> 뭐요, 저? <laughs> 욕해도 돼요? <laughs>
오늘 할 것은요.
네.
어, 문재인 대통령의 점사입니다.
나란 일 중에서도 제일 큰 자리에 계시는 분을 나보고 얘기를 하라 그러면 나 막 이렇게 안 되는데 무서워서.
제가 막아드리겠습니다.
못하잖아. 너 무슨 백이 있어? 무슨 힘이 있어? 나는 그래도 뒤에 신령님이라도 계시지만 너 뭐 하려고. <laughs> 뭐라고 불러야 되죠? 우리 대통령님.
네.
응. 문재인 대통령님 지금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잖아.
그렇죠.
끊임없는 구설에 휩쓸리고. 아, 근데 이 운기가 계속 꺾이는 형국이라 그전 대통령님을 밀어내시고 올라온 거잖아.
네. 음, 네. 그쵸, 그쵸.
그쵸? 그랬으면 잘하셔야 됐는데 정말 정말 눈에 띄게 잘하셨어야 이런 뭐 구설에도 어, 안 휩쓸리고 그러셨을 텐데 이 자리가 정말 처음부터 시작부터 너무 부담이 큰 자리였어. 근데 이 부담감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분은 못 되셔, 사실은. 그 하나를 잘못을 했을 때 잘하겠다고 해서 하나를 시작을 했는데 그게 잘 안 됐을 때 오는 이런 말 저런 말 막 그런 언플들 있잖아. 그 말들에 숙여진다 그래야 되나?
음,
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자존감이 좀 많이 내려갔었어. 그래가지고 내가 또 하나를 추진을 하고 일을 했을 때, 진행을 했을 때 또 어떤 말을 들을까? 대범함도 있어야 되고 어, 어떤 말을 들어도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 그런 성격을 가지신 분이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.
네. 음.
음, 그래서 어, 어찌 보면 좀 실패 아닌 실패를 하셨다. 그렇게 보이고요. 시작이 어찌 됐든 간에 지금이라도 결단을 하시고 추진을 하셔야 되는데 흐지부지하잖아. 지금 정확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하는 것도 사실 안 나오잖아.
확신이 좀 없죠.
응. 백신 같은 경우도 이 날짜에 딱딱 딱 정확하게 언제부터 맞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아니고 뭐 몇 분기, 뭐 이 분기, 삼 분기 뭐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그것도 확실한 것도 아니잖아 사실.
그쵸. 확실한 게 아니니까 이제 분기도.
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에서 답답증이 생기는 거야.
네. 음.
그런 것들이 너무 부족했고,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탄핵은 안 맞더라도 임기를 끝내고 내려오셨을 때 우리나라 대통령님들 다 하나 한 번씩 다 거쳐가죠.
그쵸. 이제 재판 약간 그런 거.
어, 끝나고 나면은 다 거쳐가시잖아.
음, 정확한 나이는 제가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아홉이라는 글자가 자꾸 느껴져요? 내년에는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. 이제 올해는 얼마 안 남았잖아요.
네네.
신축년에는 말 한마디를 뱉더라도 더 조심해야 되고, 임기 잘 끝내시려면 정말 험하게 말을 하자면 돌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.
우리 그전 대통령, 어, 박 대통령님 좀 많이 심하셨잖아.
그쵸.
그때 도끼를 품은 이들이 많잖아.
되게 많죠.
지지자들 많으셨으니까 그분들이 아이고 그래 너 내려와봐라 하는 그 형국도 있으니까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. 한숨밖에 안 나오네.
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어, 영 축 처진다 그지?
그쵸.
나 내가 사실 내가 처음으로 투표해봤던 분이 박 대통령님이거든.
네. 음,
그래 오늘 그분 얘기하려니까 좀 마음이 그렇다. 또 피바람이 불겠네. 고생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